2025년 11월 25일 배우 이순재님께서 향년 90세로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1934년 함경북도 회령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 서울에서 자란 이순재, 해방을 직접 눈으로 본 세대이자 전쟁과 혼란 속에서도 공부를 놓지 않았던 청년이었습니다. 서울대 철학과에 입학한 그는 토론과 글쓰기에 뛰어난 지적인 학생으로 알려졌죠. 바로 이 시절 연극반 활동을 계기로 배우라는 삶과 처음 만났습니다. 1956년 젊은 나이에 연극 무대에 올라 탄탄한 발성과 존재감으로 눈도장을 찍었고, 이후 영화와 TV 드라마까지 활동 영역을 넓히며 반듯한 청년 배우로 자리 잡았습니다. 배우로서 무르익은 그는 사랑이 뭐길래의 엄격한 아버지와 시트콤 하이킥의 유쾌한 순재 할아버지로 세대를 뛰어넘는 국민 배우가 되었죠. 연기 인생 60년을 넘긴 그는 2024년 KBS 연기대상에서 최고령 대상을 수상하며 평생의 길을 증명했습니다. 정치 활동을 통해 사회와 예술을 잇는 역할도 했던 그는 2025년 11월 25일 향년 90세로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대한민국이 사랑한 국민 배우 이순재. 그의 젊은 날의 열정과 평생의 연기는 우리 기억 속에 오래 남을 것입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